구독과 좋아요 안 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요. 젠장, 비가 오다니 빨리 돌아가야겠군. 참 많이도 오는군.
요즘 몰래 누가 집에 들어갔다 나간대요.
누가 그런 짓을 한대요.
그게 알아챘을 땐 이미 나갔다고 하더라고요.
문단속 잘 해야겠네.
설마 오늘도 누가 들락거린 건 아니겠지? 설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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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, 오늘은 딱히 누가 들어온 흔적은 없군. 가샤트들은 모두 잘 있구만. 뭐한 놈인지는 몰라도 걸리기만 하면 이 신닝 쿠로토가 가만히 두지 않겠어. 자, 그럼 이제 포켓몬스터 1세대의 마지막 가샤트, 포켓몬스터 적 가샤트의 개발을 시작해볼까. 거의 다 됐어. 아, 됐다! 이것이 포켓몬스터 적 가샤트다. 포켓몬스터 적은 1996년에 포켓몬스터 녹과 함께 발매된 최초의 포켓몬 게임이지. 보스 포켓몬인 리자몽을 쓰러뜨려서 리자몽의 힘을 손에 넣을 수 있다. 그럼 바로 게임 속으로 가보도록 할까. 좋았어. 장착! 좋아. 됐어. 간다! 좋아, 도착했군. 저 녀석이 리자몽. 그 레벨은 거북왕과 마찬가지로 36이다. 자, 그럼 어디 변신하도록 해볼까. 먼저 게이머 드라이버 장착. 간다.
マイティアクション X!
변신.
ガシャットガチャレベルアップ。マイティジャンプ、マイティキック、マイティアクション X!
좋았어. 그러면 이번엔 새로운 힘 포켓몬스터 청가샤트를 사용해보도록 하지.
ポケットモンスター。
그레이드 36.
ガシャットガチャレベルアップ。マイティアクション X!
이것이 가면라이더 겐무 거북왕 액션 게이머 레벨 36 36이다. 이 양쪽에 있는 양쪽 어깨로 물대포를 쏠 수 있지. 그럼 가보도록 할까. 리자몽. 레벨은 같지만 상성으로는 내가 더 유리하다. 좋아, 간다. 물대포! 젠장, 여기 닿지 않는군. 아, 좋았어. 아, 좋아. 이 자식, 화염방사를 쓰다니. 아, 좋아, 물대포. 물대포는 잘 맞지 않는군. 좋았어. 아, 물대포. 그래도 물대포가 위력은 세군. 아, 좋았어. 물대포. 자, 이 자식, 이제 끝을 내주마.
決め技
ポケットモンスター。
クリティカルストライク。
하이드로 펌프. 됐어. 포켓몬스터 적 클리어다. 좋았어. 드디어 포켓몬스터 가샤트는 1세대 클리어다. 일단 이것 좀 벗어야겠군. 됐어. 자, 꽂아두고 가샤트를 빼내고. 좋았어. 드디어 1세대 포켓몬 가샤트는 전부 완성시켰다. 좋아, 이제 이 위에 보관을 해두고.
좀 쉬어야겠군. 역시 신의 재능을 가진 건 너무 힘들구만. 역시 나의 재능은 불멸이다!